오늘은 시저 샐러드하고 그 다음에 닭고기 스튜. 닭고기 스튜는 우리나라 음식은 아닌데 뭔가 손님이 올 때 그럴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 나고요. 트레비, 제가 좋아하는 최애 음료수 트레비. 네, 마지막에 느끼하지 않게 그 베트남 고추 있거든요. 우리 감바스에도 넣어 먹는 그게 좀 저렴한, 그걸 좀 부셔서 넣으면 하나도 안 느끼하고 칼칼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영양은 만점이죠. 뭐. 속이 편안하고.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으셔도 되겠죠? 이 시저샐러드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그 엔초비라는 거를 처음 넣어봤는데 처음 맛봤거든요. 그렇죠. 근데 소스는 삶은 노른자가 들어가가지고 빨리 드셔야 돼요. 소스 만들고 나서 보관은 오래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엔초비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비릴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러고 완전 감칠맛이 돌아요. 확실히 직접 다 손으로 만들어 먹는 게 달라요. 어디 놀러 가서나 누구 초대할 때 이런 거 하나씩 배워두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샐러드는 양이 많은 것 같아도 금방 다 먹죠. 팔아도 될 그런 샐러드. 옛날에 콥 샐러드를 만들어 먹었거든요. 콥 샐러드랑은 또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제 영상이 아마 있을 텐데. 그 루 만들 때 있잖아요. 몇 번 버터랑 밀가루를 이제 1대1로 해서 이렇게 녹이잖아요. 그 다음에 우유를 조금씩 넣어서 그거를 덩어리를 계속 만든 다음에 덩어리가 좀 커지면 그때 우유를 좀 많이 붓고, 호텔에서도 잘 안 하는 과정이래. 귀찮아서. 그러니까 이게 그 과정이 있으니까 이런 풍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조금 귀찮더라도 그 과정을 꼭 지키시면은 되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이 아는 그 스튜 맛이 아니에요. 직접 해보고 나서 먹으면 헉! 대박 이런 맛이야. 뭐라고 설명을 못, 이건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 그냥 여러분이 아는 그 크림 맛이 날 것 같은 그 맛이 아니에요. 나이 드신 분들도 되게 영양 메뉴, 영양 간식으로 아주 딱이죠. 그리고 닭가슴살이 들어갔잖아요. 닭가슴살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왜 외국 영화에서 보면 아침에 스튜 만든다고 막 이러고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제가 그거를 만들 수 있네요, 이제. 그 외국에서 봤던 그 스튜 만들어서 먹는 그 느낌을 제가 이제 알 수 있네요. 탄수화물이 안 들어갔잖아요. 탄수화물이래 봤자 밀가루 한 큰술? 너무 맛있어. 한 10년? 아니다, 한 20년? 한 15년, 20년 후에 제 손자를 제가 해주겠습니다. <laughs> 손자 아니면 사위? 너무 맛있어. 패스트푸드 음식도 많잖아요. 그리고 저도 간단하고 빨리 하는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것만 먹으면 조금 가끔 이렇게 정말 슬로우 푸드? 그리고 별로 슬로우 푸드도 아니에요. 금방 만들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을 할 줄 알면 집에서 정말 즐기면서 그 요리하는 시간도 즐겁고 먹는 시간도 즐겁고 또 내가 아 이거 고추 먹었나 봐. 아, 매워.
그리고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요리를 배우는 거는 그런 한 몇 가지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손님이 오면은 한번 해볼만 하다 하는 거는 영상에서 보고 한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요리학원에서 제대로 된 레시피로 제가 어디 책에서 읽었는데 이렇게 즐기는 시간 또한 내 에너지 충전하는 시간이라고 하잖아요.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책 읽고 좋은 영화를 본다든가 산책을 한다든가 이런 시간을 조금 늘리셔가지고 우리 샐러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저랑 같이 지내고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더 맛있는 레시피 가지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